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전 재산을 잃고 남편도 잃고 심지어 말도 통하지 않는 낯선 나라에 불법 체류자나 다름없는 신세로 던져졌다면 어떠시겠습니까? 그런데 그 최악의 상황에서 딱 한 번의 전략적인 선택으로 후대에 대대손손 왕이 나오는 가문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는 단순한 종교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고대의 아주 치밀한 상속 전쟁이자 법의 빈틈을 파고든 고도의 M&A 전략에 가깝습니다. 이방인 여인 룻이 어떻게 베들레헴의 거부 보아스를 사로잡고 이스라엘 최고의 성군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되었는지 그 보리밭 밑바닥에 숨겨진 소름 끼치는 상속 시나리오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축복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풍요롭게 할 인사이트를 전해드리는 성경으로 읽는 세상입니다. 오늘은 성경 속 룻기를 상속과 부의 이동이라는 관점에서 현미경급으로 디테일하게 분석해 볼 것입니다. 룻기가 단순히 착한 며느리의 효도 이야기라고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이 그 편견을 완전히 깨드릴 것입니다. 이 영상 하나만 끝까지 보셔도 위기의 순간에 어떻게 기회를 포착하는지, 그리고 법적 권리를 어떻게 나에게 유리하게 가져오는지에 대한 고도의 지혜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3000년 전 베들레헴으로 지금 떠나보시죠. 우선 상황 파악부터 해보겠습니다. 이야기는 흉년에서 시작됩니다. 당시 나오미의 가족은 베들레헴의 나름 유력한 집안이었지만 기근이라는 통제 불능의 경제 위기가 닥치자 자산을 정리해서 이방 땅 모압으로 이민을 갑니다. 이것은 오늘날로 치면 잘 나가던 기업이 경기 불황을 견디지 못하고 해외로 생산 기지를 옮겼다가 거기서 완전히 망해버린 상황과 똑같습니다. 나오미는 모압에서 남편을 잃고 두 아들도 잃습니다. 남은 것은 아무런 법적 권리가 없는 두 이방인 며느리뿐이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남성 보호자가 없다는 것은 경제적 사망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나오미는 결단을 내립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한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귀향이 아니라 가문의 마지막 남은 토지 권리를 회복하기 위한 처절한 경제적 복귀 선언이었습니다. 흔히 나오미가 착해서 며느리들에게 너희 길을 가라고 한 줄로만 압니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여기에는 냉혹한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나오미는 알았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법상 이방 여인인 룻이 베들레헴에 와봤자 부동산 상속이나 재혼을 통해 가문을 일으킬 확률은 제로에 가깝다는 것을 말이죠. 오히려 룻은 나오미에게 경제적 짐이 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룻은 고집을 부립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말이죠.
이것은 단순한 신앙 고백을 넘어 나오미의 가문과 운명 공동체가 되겠다는 강력한 파트너십 체결이었습니다. 룻은 나오미가 가진 베들레헴 내의 네트워크와 상속 권리에 자신의 젊음과 노동력을 투자하기로 한 것입니다. 두 여인이 베들레헴 성문에 들어설 때 온 동네가 떠들썩했습니다. 예전에 금의환향을 꿈꾸며 떠났던 부잣집 마님 나오미가 늙고 병들고 비참한 모습으로 이름 모를 이방 여자 하나를 데리고 나타난 것입니다. 나오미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나를 나오미, 즉 기쁨이라 부르지 말고 마라, 즉 괴로움이라 불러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나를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 이 대사 하나에 나오미의 현재 재무 상태가 다 들어 있습니다. 완전한 마이너스 말이죠. 하지만 나오미는 영리했습니다. 자신의 비참함을 감추지 않고 온 동네에 공표함으로써 오히려 지역 사회의 동정심과 율법적 의무를 자극하는 고도의 심리전을 시작한 것입니다. 빈털터리로 돌아온 룻과 나오미에게 당장 필요한 것은 현금 흐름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여성에게는 일자리가 없었죠. 이때 룻이 활용한 것이 바로 성경 속 복지법인 이삭 줍기입니다. 레위기 법에 따르면 곡물을 베어낼 때 밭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고 떨어진 이삭을 줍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위한 법적 권리였죠. 룻은 이 법적 권리를 근거로 당당히 보리밭으로 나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비즈니스 인사이트가 나옵니다. 룻은 아무 밭이나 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시장의 동향을 살피기 시작합니다. 어느 밭 주인이 인색하지 않은지, 젊은 여성이 혼자 일해도 안전한 곳인지, 그리고 무엇보다 이삭이 많이 떨어지는 우량한 밭인지를 분석했습니다. 룻이 보아스의 밭에 들어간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녀는 성실함이라는 포트폴리오를 통해 대주주 보아스의 눈에 띄는 데 성공합니다. 보아스는 룻에게 말합니다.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여기서 내 소녀들과 함께 있어라. 그리고 자기 일꾼들에게 지시하죠. 일부러 이삭을 조금씩 뽑아버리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현대 경영학에서 말하는 인센티브 시스템입니다. 보아스는 룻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으면서도 그녀에게 더 큰 수익을 배분합니다. 룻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묻습니다. 나는 이방 여인인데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십니까? 이 질문은 상대방의 의도를 확인하고 자신의 지위를 명확히 밝히면서도 상대의 호의를 확약받는 고도의 전략적 질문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 이야기의 핵심이자 가장 복잡한 법적 장치인 고엘, 즉 기업 무를 자 제도를 분석해야 합니다. 이걸 모르면 룻기는 그냥 로맨스 영화에 불과하지만 이걸 이해하면 피 튀기는 상속 전쟁이 됩니다. 궤리란 친족이 빚 때문에 땅을 팔았을 때 가까운 친척이 그 대금을 대신 치르고 토지를 되찾아주는 제도입니다. 단순히 땅만 찾아주는 게 아니라 죽은 친척의 아내와 결혼해 후사를 이어줘야 하는 의무도 포함되어 있었죠. 나오미에게는 남편 엘리멜렉이 남겨놓은 베들레헴의 토지가 있었습니다. 현재는 남의 손에 있거나 방치된 상태였죠. 이 토지를 되찾아오려면 막대한 대속 자금이 필요했습니다. 나오미는 돈이 없었지만 그녀에게는 청구권이 있었습니다. 보아스는 이 부실 채권을 인수해 정상화할 의무와 권리가 있는 1순위 후보군 중 한 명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궤리 되는 것은 경제적으로 엄청난 손해일 수 있습니다. 남의 땅을 사주기 위해 내 돈을 써야 하고 거기서 태어난 아이는 내 성씨가 아니라 죽은 친척의 가문을 잇게 되니까요. 결국 내 자산이 외부로 유출되는 리스크가 큽니다. 이런 불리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보아스가 이 딜에 관심을 보였다는 것은 그가 단순한 부자가 아니라 가문의 명예와 공동체의 가치를 중요시하는 사회적 기업가 정신을 가졌음을 의미합니다. 자, 이제 이야기는 가장 긴박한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나오미는 단순히 며느리의 앞날을 걱정하는 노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베들레헴이라는 시장의 생리를 누구보다 잘 아는 베테랑 전략가였습니다. 나오미는 룻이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주우며 보낸 수개월 동안 단순히 곡식만 모은 게 아니라 보아스라는 인물의 성품, 재산 규모, 그리고 가문 내 서열에 대한 치밀한 기업 실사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바로 보리 추수가 끝나는 날입니다. 왜 하필 이때일까요? 여기에는 소름 돋는 심리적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추수가 끝나는 날은 한 해의 모든 결실이 곳간에 쌓이는 날입니다. 보아스 같은 대지주에게는 1년 중 가장 현금이 풍부하고 마음이 너그러워지며 성취감에 취해 경계심이 낮아지는 골든타임입니다. 현대 비즈니스로 치면은 대규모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완수하고 성과급 잔치를 벌이는 바로 그날을 노린 것입니다. 나오미는 룻에게 파격적인 특수 지시를 내립니다. 너는 목욕을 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으로 내려가라. 여러분, 이 짧은 문장에는 엄청난 rebranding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룻의 이미지는 무엇이었습니까? 뙤약볕 아래서 땀 흘리며 남이 버린 이삭이나 줍는 가련한 이방인 노동자였습니다. 하지만 나오미는 룻에게 그 노동의 흔적을 완전히 지우라고 명령합니다. 목욕은 과거의 슬픔과 고난을 씻어내는 정화의 의식이고, 기름을 바르는 것은 이제 신부로서 혹은 정당한 권리 주장자로서의 신분을 선포하는 화려한 변신입니다.
나오미는 룻을 동정의 대상에서 매력적인 파트너로 포지셔닝을 완전히 바꾼 것입니다. 하지만 나오미의 전략 중 가장 무서운 점은 바로 타이밍의 절제였습니다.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마라. 나오미는 압니다. 배고픈 사람에게는 협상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보아스가 충분히 즐겁게 먹고 기분이 최고조에 달해 잠자리에 들 때까지 숨어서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상대의 심리적 방어 기제가 완전히 해제될 때까지 자신을 노출하지 않는 고도의 잠복 전략입니다. 나오미는 룻에게 마지막으로 속삭입니다. 그가 눕는 곳을 잘 봐두었다가 그가 잠들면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워라. 그 다음은 그가 네게 할 일을 알려줄 것이다. 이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캄캄한 밤, 보리 향기가 진동하는 타작마당. 수많은 일꾼이 잠든 사이 화려하게 단장한 룻이 숨죽여 보아스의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유혹이 아닙니다. 가문의 사활을 건 단 한 번의 베팅, 적대적 M&A보다 더 치밀한 인생 역전의 시나리오가 실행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타작마당에는 보아스의 기분 좋은 코골이 소리만 가득합니다. 룻은 나오미가 시킨 대로 어둠을 뚫고 보아스의 발치로 다가갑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이불을 들고 눕습니다. 사방은 고요하고 룻의 심장 박동 소리만이 정적을 깨웁니다. 자정쯤 되었을까요? 잠결의 한기를 느낀 보아스가 몸을 돌리다 깜짝 놀라 일어납니다. 웬 여자가 내 발치에 누워 있는가? 너는 누구냐? 이때 룻의 대답은 더 인류 역사상 가장 대담하고 세련된 협상 멘트 중 하나로 기록됩니다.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여러분, 여기서 옷자락으로 나를 덮어달라는 말은 나랑 사귀어주세요 라는 로맨틱한 고백이 아닙니다. 고대 히브리어에서 옷자락, 카납은 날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즉, 당신의 법적 권한이라는 날개 아래 나를 보호하고 우리 가문의 파산한 재산을 되찾아줄 책임자가 되어달라는 아주 공식적이고도 강력한 법적 청구였습니다. 룻은 보아스에게 감정에 호소한 것이 아니라 그가 가진 법적 의무를 정면으로 건드린 것입니다. 보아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당황해서 그녀를 쫓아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보아스는 그 순간 룻의 거대한 배포와 지혜를 읽었습니다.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든 부유하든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보아스는 룻이 단순히 돈 많은 남자를 꼬시러 온 여자가 아니라는 걸 간파했습니다. 룻은 자신의 인생을 편하게 해줄 젊은 남자를 찾는 대신 시어머니의 가문을 재건해줄 정당한 기업 무를 자인 보아스를 찾아온 것입니다. 보아스는 이것을 룻의 현숙함, 즉 고도의 충성심과 책임감으로 해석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보아스는 역시 노련한 경영자다운 면모를 보입니다. 룻의 제안을 즉시 수락하면서도 결코 법적 절차를 건너뛰지 않습니다. 내가 기업 무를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다만 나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한 명 더 있다. 그가 우선권을 가졌으니 만일 그가 거절하면 내가 반드시 내 기업을 무르겠다. 보아스는 흥분에 취해 실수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즉시 리스크 관리에 들어갑니다. 자신보다 우선순위가 높은 1순위 상속권자의 존재를 확인하고 내일 아침 공식 법정 성문 앞에서 이 문제를 매듭짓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룻을 빈손으로 보내지 않습니다. 겉옷을 펴게 한 뒤 보리 6번을 되어 짊어지게 합니다. 빈손으로 내 시어머니에게 가지 마라. 이 보리 6번은 단순한 선물이 아닙니다. 이것은 현대의 인수의향서, LOI나 계약금과 같습니다. 내가 이 일을 반드시 성사시키겠다는 확신을 담아 나오미에게 보내는 메시지였던 것이죠. 새벽녘 보리를 짊어지고 돌아온 룻을 보며 나오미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합니다. 내 딸아, 이 사건이 어떻게 될지 알기까지 앉아 있어라. 그 사람이 오늘 이 일을 성취하기 전에는 쉬지 아니하리라. 보셨습니까? 전략가는 판을 짜고 실행가는 목숨을 걸고 그 판을 움직이며 결국 상대방이 안달이 나서 결과를 가져오게 만드는 것. 이것이 나오미와 룻이 합작해서 만들어낸 소름 끼치는 상속 전쟁의 서막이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성문 앞에서의 마지막 승부뿐입니다. 아침이 밝자 보아스는 성문으로 달려갑니다. 장로 10명을 증인으로 앉히고 1순위 상속권자인 친척을 부릅니다. 여기서 보아스의 소름 돋는 협상 전략이 나옵니다. 보아스는 먼저 땅 이야기만 꺼냅니다. 나오미가 땅을 팔려는데 네가 살래? 친척은 노른자위 땅을 가질 생각에 덥석 사겠다고 합니다. 그때 보아스가 추가 조건을 공개합니다. 네가 그 땅을 사는 날에 룻과 결혼해서 죽은 자의 가문을 이어줘야 한다. 이 말을 듣자마자 친척은 포기합니다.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못하겠노라. 그는 리스크 회피형 투자자였던 것입니다. 보아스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언합니다. 내가 엘리멜렉의 모든 것을 샀고 룻을 아내로 맞이하겠다.
사람들은 이 손해보는 듯한 계약에 박수를 보냅니다. 보아스는 단순히 땅을 산 게 아니라 공동체의 신뢰와 가문의 정통성을 산 것이기 때문입니다. 룻과 보아스 사이에서 아들 오벳이 태어납니다. 나오미의 파산했던 가문이 보아스의 자본과 룻의 헌신을 통해 완전히 재건된 순간입니다. 이 사건이 왜 중요할까요? 룻기 마지막에 나오는 족보가 그 답을 해줍니다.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사에를 낳고 이사에는 다윗을 낳았습니다. 이스라엘 최고의 성군 다윗의 핏줄 속에 이방 여인 룻의 피가 흐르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 경제 신화의 핵심인 개방성과 포용성이 여기서 증명됩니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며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최고의 파트너가 나타나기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